자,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든지 그 문제에 너무 집중하고 골똘히 생각하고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번에 또 우리 아이가 유학을 가기도 하고 우리 아이가 군대 가기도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랬을 때 너무 걱정을 하고 거기 집착하면 병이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주님께 맡겨버리고, 예, 주님께 맡겨버리고 좀 그 상황을 초월해버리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지난주 돌아가신 어떤 그 세종에 있는 그 목사님도 너무 걱정을 하고, 너무 나라를 위해 걱정하는 게 너무 걱정하고 눈물 흘리고 막 그러니까, 예, 나중에 그것이 위암이 돼가지고 나중에 그것이 이제 병이 돼가지고 갑자기 가시게 됐는데, 매사를 너무나 이렇게 집중하고 너무 거기 골똘히 생각하고 걱정하고 그것이 과연 나에게 옳은 일인가 말이죠. 자, 이 보다라고 하는 뜻을 이렇게 성경에 보면 헬라어에 보다라는 게 한 대여섯 개 단어가 쭉 나오더라고요. 예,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에이도라는 단어인데, 에이도는 내 육으로 보고 내 감각으로 보는 것, 내 혼의 세계로 보는 거예요. 그냥 쳐다보는 것. 그리고 거기서 느끼는 대로 내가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도라는 단어는 <clears throat> 우상이라고 하는 아이돌이라고 하는 단어에 유래됩니다. 그래서 아이돌이 이 에이도에서 파생된 단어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선악과를 보고 그 선악과를 좋아하고 선악과를 따먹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을 때 그것이 나에게 우상이 되어지고, 우상이 되어져 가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에덴을 소유할 수 있는 권한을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덴을 소유할 수 있는 권한을 내가 뺏겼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이 상황을 보는 관점이 무엇이냐, 관점이 무엇이냐, 그런 거죠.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서울에 집회 갔다가 제가 이제 설교 중에 나도 나라를 위해서 늘 걱정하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나는 목사기 때문에 서울에 중국교회가 세워지고 중국 사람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몰려 들어오는데, 나도 화교를 너무 어릴 때부터 화교들을 너무 싫어했고, 응? 너무 싫어하는, 왜냐하면 그분들이요 목욕을 안 합니다. 이가 많아요. 이상하게 습관적으로 어릴 때부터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항상 머리가 미용실에 갈 필요가 없어요. 머리가 이따만 합니다. 야, 저번에 북경 갔는데 머리들이 중국 사람들 머리가 얼마나 크니 난 다 무슨 후가지를 넣는 줄 알았어. 알고 봤더니 머리를 안 감는다. 야, 너무 싫다. 예. 근데 <clears throat> 그래, 하나님이 저 가난한 백성을 구원하라고 우리나라 보내시는구나. 우리 중국, 한국에 들어오는 중국 사람 좀 선교합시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목사님, 제가 많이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제 광화문에 매주 토요일 날 나갔는데 내가 이제 좀 목사님 말씀 듣고 좀 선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런 분을 봤어요. 그래서 자, 우리들의 시각이 어떻게 이게 바뀌어야 되겠느냐. 근데 <clears throat> 선악과를 먹었다는 것은 내가 선과 악의 주인이다. 내가 선과 악의 주체다. 나는 선을 택할 수 있고 악을 택할 수 있어. 그게 뭐냐? 내 우상이 돼. 선악과가 내 우상이 되는 거죠. 그 우상을 버려야 되는데 그게 뭐냐? 어디서 왔느냐? 에이도라고 하는 그 관점에서 온 것이다. 내가 무엇을 받느냐? 무엇을 보고 내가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들이 내가 무엇을 보고 어디로 가고 있느냐? 그것이 내 미래관이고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고 그리고 세계를 향한 나의 비전이고, 그죠? 그게 에이도. 근데 에이도 말고 또 다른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블레포가 있거든요. 이 블레포라는 단어는 한마디로 이 혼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 자체의 어떤 그 외모의 모습이 아니라 거기에 숨겨진 의미를 파헤치고자 합니다. 근데 영으로 보지 못한 사람들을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줬어요. 자기의 빛이 없기 때문에 보지 못한 사람들은 소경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을 중풍병자, 그리고 복음으로 달려가지 못하는 사람 앉은뱅이, 예수님이 또 고쳐주시고, 생명의 말씀이 없어서 말을 하지 못하는 벙어리, 그 벙어리를 예수님 고쳐줘서 이제는 마음껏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전도하지 못하는 사람은 벙어리잖아요. 네. 그 자기의 시각이 관점이 잘못돼, 세상의 관점이니까 전도하지 못하는 거죠. 내 시각을 영이 다른 시각을 올려본다. 땅을 보고 걷지 말고 하늘을 보고 걷는다. 하늘을 바라본다. 그랬을 때 내 입이 열려지게 되는 거죠. 자, 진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 누굴까요? 귀머거리. 예수님이 귀머거리 와서 고쳐주시죠. 네. 이것이 뭐냐면 시각이 잘못돼가지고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되어가지고 그것에 시간을 보내고 그것에 중독되고 하는 사람들을 고치고자 예수님이 오셨으니, 내 우상이 내 실존이냐? 그 우상은 나중에 다 불에 타 없어질 것인데. 그래서 이 내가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 내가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가 이제는 업그레이드 된다. 이제 바뀌어진다. 과거에 내가 절망의 시선으로 바라봤는데 이제는 회복을 보는 믿음이 나에게 생겼다. 이제 내가 세상을 다르게 본다. 응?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도와 블레포를 늘 기억하시면서 내가 지금 이것을 에이도 사건으로 보냐 아니면 블레포의 시각으로 보고 있는가. 마가복음 10장 50절에 보면은 이제 바디매오가 등장하잖아요. 바디매오인데 바디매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고는 그래요. 맹인이 이제 눈이 고쳐지는 장면을 보자고요. 겉옷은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서 예수께 나옵니다. 그다음에 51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 다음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뭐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네가 깨달아. 네가 잘못 봤기 때문에 네가 맹인이 되었구나. 이제는 네가 무엇을 봐야 되는지 깨달았구나. 이 맹인이 아우 제가 거지거든요. 내가 돈을 좀 원합니다. 내가 옷이 없어요. 나 옷 좀 주세요. 식구들이 나를 배신하고 내가 소경이 되었다고 나를 다 떠났는데 식구들 좀 만나게 해주세요. 그런 바램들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맹인은 바라기를 보기를 원하나이다. 내 시각이 바뀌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바디매오를 고쳐주는 장면이 그 다음 구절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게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절망의 시선으로 보면은 오늘 그 시편 74편에 보면요, 절망의 시선으로 보면은 성전은 파괴되고 적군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를 다 포로로 잡아가고 남는 것이 모든 유물들 다 훔쳐가고 그 유럽의 그런 나라들 갔을 때 <clears throat> 동상들 있지 않습니까? 석고상들이 있는데 다 이렇게 한번 전쟁이 휩쓸고 지나가면은 머리가 없어요. 머리가 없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왜 머리가 없나 했더니 전쟁을 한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이겼다라는 뜻으로 모든 동상들의 머리를 다 잘라버리고 간다는 거예요. 머리를. 그래서 왜 유럽에 가면 저 동상들의 머리가 없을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전쟁에 졌구나 그런 걸 볼 수 있어. 그리고 막 동상들이 막 넘어져 있고 막 그럽니다. 자, 그런데 아, 성전이 파괴됐구나. 우리 이스라엘은 또 전쟁에 졌구나. 그렇게 되는 거죠. 74편 먼저 1절 2절 한번 보려고 그래요. 74편 1절 2절. 예. 그래서 그렇게 되거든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에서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시를 쓰고 있는데요. 아삽이 시편 한 10편을 썼거든요. 근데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훌륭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법궤를 성전에 들여올 때 아삽은 찬양 대장으로서 지휘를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리고 레위지파 후손이고 레위지파 중에서도 게르손 자손 또 베레갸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찬양을 했고 지휘를 했고 찬양 대장을 했고 그리고 세금, 제금이다, 비파다, 소금이다, 나팔 등 다양한 악기를 동원해 가지고 대규모 찬양대를 이끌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이끌면서 그 자손들이 그 때문에 복을 많이 받아요. 찬양대를 하고 찬양대장을 하고 이렇게 이부 성가대는 그냥 아침 일찍 나와서 그 목이 잘 트이지도 않는 시간에 찬양 연습하고 아유 목이 얼마나 아플까. 그래가지고 올라갈 때는 어떤 소프라노는 입만 벌리고 소리를 안 지르는 그런 사람이 모르지만 있을 수도 있어요. 너무 아침부터 막 소리 지르면 목이 상하잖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열심히 나와가지고 성가대를 하고 그런 것은 뭐냐 하면 보면 아삽의 후손들이 나중에 다 성가대를 통해서 찬양대를 통해서 훌륭한 사람들이 되어지고 아삽의 후손들이 복을 많이 받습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에 가서도 그 아삽의 후손들은 큰 복을 받아. 그리고 찬양을 담당하게 되고. 그래서 아삽의 시가 그래서 유명해졌는데 아삽이 바라볼 때 이제 이 찬양 대장이 하는 얘기가 응? 진노를 품으시나이까? 회중을 왜 기억 안 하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이제 따지기 시작해요. 따지기 시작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 보면 여기서도 비슷해요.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의 눈물의 시를 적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된 게 이게 웬 말인가 하고 예레미야 애가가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눈물의 글을 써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삽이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눈물의 시를 쓰면서 이제 74편 3절에 또 내려가서 보니까요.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원수들이 와가지고요, 우리 성전을 다 파괴시켜버리고 말았어. 4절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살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도끼로 말이야 사람을 막 죽이고 다니는 거예요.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자조각품 다 유물들을 깨뜨려 버리죠. 그리고 7절에 보니까 성전을 불살라. 예. 그리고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있었나이. 와, 그리고 8절에 보니까 진멸하고 모든 회당을 불사르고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러면서 10절에 하나님, 대적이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렇게 하는 것을 가만 놔두고 보십니까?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력하게 놔두실 거예요? 막 이런 고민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런 고민을. 그래서 11절에서 하나님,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려고 그래요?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어서 그들을 멸하소서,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삽이가 그렇게 막 하나님 앞에 투정을 하다가 오늘 읽어드린 구절에 가서는요, 오늘 읽어드린 구절은 뭐가 나타나냐면은 12절에 넘어가 가지고 갑자기 이 사람이 깨달음이 와요. 우리들이 항상 왜 이렇지? 왜 이 나라가 이렇지? 왜 이렇지? 왜 저 사람이 저렇지? 막 그렇게 보잖아요. 그러다가 그 내가 보던 것은 에이도로 보고 있는 거거든. 내 인간적 시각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 그것을 한 단계 깨달으면서 내 영의 눈으로 다시 보게 되면요, 해석이 달라. 재해석이 된다고. 영의 눈으로 다시 보니까 그것을 이제 블레포로 본다는 거예요. 그럼 영으로 보게 되니까 그 밉던 사람이 사랑이 간다든지 오해했던 사람이 이해가 간다든지 말이에요. 그런 것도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성전을 바라볼 때 육의 눈으로 에이도 했을 때는 폐허로 버렸지만 영의 눈으로 보니까 미래에 성전이 재건되는 게 환상으로 보이더라 이거예요. 환상으로 보이면 이 성전을 파괴시킨 그 사람들을 미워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읽어드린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승리하는 걸 영적으로 보게 되니까 12절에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네. 나에게 구원을 베푸셨네. 13절에 보니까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14절 리워야단 마귀의 머리를 또 부서뜨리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시고, 또 바위를 쪼개어서 15절에 바위를 쪼개어서 큰 물을 내시고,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실 수도 있고, 와, 그러면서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만, 창조주 하나님을 이제 제대로 고백하고 있어요. 네. 나 이제 육으로 이것을 바라보지 아니하리라. 영의 눈으로 내가 바라보리라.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때로는 세상의 문제 때문에 몸이 아픈 것 때문에 슬프고 괴롭고 감사가 안 나오고 그러다가도 에이도라는 생각을 좀 접어버리고 블레포 차원으로 보게 되면요, 몸이 아파도 하나님이 내게 예배할 성전을 주셨다는 것 때문에 막 신바람이 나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지고, 왜냐하면요, 무엇을 바라볼 때 내가 스트레스를 받잖아. 그것은 나에게 병이 된다고. 나 개인적으로. 아니 그렇게 열심히 나라를 위해 기도하던 그 김 목사님이란 분이 70대에 갑자기 가버리시면 기도하는 멤버가 하나 없어지잖아요. 하나님 나라에는 손해잖아요. 내가 아파서 내가 일찍 가는 게 하나님 나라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들이 어떤 경우에도 스트레스는 받지 말아야지. <laughs> 할렐루야. 응? 네. 기쁘게 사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사야 40장 28절에 가서 보니까요. 이사야 40장 28절에 가서 봅니다. 그래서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하늘에 없으 이것이 믿어질지어다. 29절 봅시다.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다하시네. 30절 소년이 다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 다 넘어지며 쓰러지되. 그 다음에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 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믿음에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혜 아닙니까? 야, 나는 곤비하지 않아. 난 피곤하지 않아. 그렇게 고백해야죠. 왜? 나는 영적인 시각이 있잖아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사도행전 16장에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어요. 육적인 시각으로 보면 철창문이 보이고 자기 몸이 상해가지고 피가 철철 흐르고 있고 절망뿐입니다. 육의 눈으로 보면. 근데요, 왜 기도하냐면 기도한다는 것은 육의 눈을 닫으라는 거거든. 육의 눈을 닫고 하늘의 세계를 바라보라는 거거든. 할렐루야. 육의 눈을 닫아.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게 되는 영적인 눈을 보니까 이 감옥의 창살이 나를 죽이려고 드는 저 간수들이 다 나의 복음을 위하여서 작용하고 있는 것들로 보이니까 그 깨달음대로 16장 25절에서 한밤중에 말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기도했어. 눈을 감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찬송하니까 죄수들이 그 찬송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옥문이 열렸잖아요. 근데 옥문이 열렸는데 복음을 위해서 옥문이 열렸다고 생각하니까 결국은 간수 집에 가가지고 부흥회를 열고 그 간수를 구원하는 장면이 나오고, 지옥 같은 감옥이 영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에게는 천국으로 바뀌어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는 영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은 지금 나는 찬양할 수 없어. 기도가 안 나와. 난 미칠 것 같아. 그럴 때만 기도하고 찬양하니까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몸이 고쳐질지어다. 하나님의 능력이 확 나타나는 거죠. 그 사람은 누구냐? 나 주님과 동행하리라. 주님이 나와 함께하리라. 나 주님과 함께 걸어갑니다. 그러기에 감사할 수밖에 없고 기쁠 수밖에 없고 능력 있는 삶을 살 수밖에 없고, 그 물건을 볼 때 그 가격이 얼마냐는 것은 에이도의 시각이고, 이 물건이 값어치가 얼마냐, 값어치가 얼마냐. 목사님, 뭐 이렇게 비싼 물건을 사시려고 하십니까? 1년에 한 번 이걸 사용해도 가치가 있으면 사는 거죠. 예. 그래서 2,100만 원 들여서 휘황찬란한 조명을 설치했는데 할머니 누님들이 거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란하다 그래가지고 지금 키지도 못하고 있어. <laughs> 나는 설교할 때 난 뒤에서 휘황찬란하게, 여러분 제가 아라비안 나이트 세대잖아요. 어? 우리 할머니들은 캬바레 세대지만 저는 아직 젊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막 난 설교할 때 뒤에서 휘황 확 뭐가 돌아가면 좋겠는데 고정돼 있으니까 설교하면서 아, 2,100만 원 아깝다. 2,100만 원 투자했는데. 목사님 왜 그걸 하셨어요? 1년에 한 번 여기서 가수가 와서 어저께도 통화했어요. 허찬미 엄마한테. 허찬미 이번에 1등 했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와서 간증하자더니 허찬미 왜 안 와요? 그랬더니 목사님 3월까지는 합숙훈련이라 나올 수가 없는데 소속사 이번에 위약금 내고 캔슬했대. 소속사가 하도 뭐 어디 가지 마라 어디 가지 마라 그리고 한 달 내내 가둬두고 집에도 못 오게 하고 밥도 안 먹이고, 왜냐면 살찌면 안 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허찬미가 이번에 1등 했다고 뭐 무슨 뭐지 뭐 저는 보지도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 엄마 얘기가 그래요. <clears throat> 엄마 이름이 김금희인데, 김금희 그러니까 남편이 허만생 목사인데 예전에 가수였었죠. 여러분 어렸을 때 그분이 가수였는데, 근데 이제 딸이 이제 또 가수한다고 저렇게 하죠. 그런데 <clears throat> 그 나가서 그거 해가지고 춤추고 그래가지고 유명해지면 뭐하냐? 유명해지면 뭐해? 사모님 여기서 간증이나 하고 은퇴해. 아직 30대 초반이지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통화하니까 앞에 있는 목사님이 허찬미 목사님 어떻게 알아요? 이분이 1등 한 거 자기가 노래 들었대. 그 엄마도 노래했다 그러더라고. 김금희 사모도 노래했다. 그래 난 못 봤는데 잘해요. 그러니까 걔 무지하게 잘하네요. 걔 그냥 엄청 유명해지겠어요. 막 그러더라. 앞에서 식사하는 목사님. 유명해지면 뭐 합니까? 유명해지면 내가 유명해지는 게 뭐가 중요해. 주님이 유명해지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니까, 나는 주님과 동행하니까 이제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하박국이요. 왜 하나님 이 나라가 이렇게 외세 침략을 해서 우리나라가 어려워진 것도 괴로워 죽겠는데 이제는 내분이 일어나가지고 외세 침략을 WAR이라 그래요. 워이라 그러고 그다음에 내부는 conflict이라 그래요. Conflict. 그러면 6.25 사변이 WAR, war이에요? 아니면 conflict이에요? 6.25 사변이. 네, 아예 대답하면 또 야단 맞을까 봐 아예 대답을. 네, 우리는 6.25 사변을 conflict이라고 보통 말합니다. 워는 뭐냐면은 바깥의 나라가 우리나라. 근데 대한민국의 국가의 일부분이 북한이잖아요. 물론 지금 모르겠는데 그때는 그랬거든요. 한 나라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쟁이 있었는데 똑같은 전쟁이라고 우리나라는 말하지만 영어는 달라져요. 그런데 이 전쟁, 외세 침략의 전쟁도 있었는데 그걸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내부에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신 섬기면서 내부에서도 또 종교 전쟁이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 어찌 계십니까? 왜 침묵하십니까? 왜 한 말씀도 대답지 아니하십니까? 하박국이 그러다가 뒷부분에 와서 3장 17절에 와가지고 그때 깨닫는 거예요. 하박국이. 이게 뭐냐면 시각이 달라지면 나라를 보는 시각도 달라지더라. 그래서 17절에 그 유명한 말이 나오잖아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나오잖아요. 읽어보자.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18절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시각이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요, 포도나무 열매 없는 시각이었어. 밭에 먹을 것이 없는 시각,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 없는 걸 봤었어요. 그러다가 시각이 바뀌어졌는데 여호와를 바라보는 시각으로 바뀌어진 거예요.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이 시각이 바뀌어지니까 하나님이 하박국의 기도를 그때 들으시는 거죠. 내 시각이 바뀌면 내가 영의 상태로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과 대화가 되고, 하나님은 내 혼에게 말씀할 수 없거든. 내 영에게 말씀하거든. 그러면 내 영의 시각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왜 설교 중에 노래를 불렀냐면, 지난주에 등록하신 어떤 분이 자기가 교회를 이렇게 이 몇 개월, 몇 달씩 이렇게 이 동네 다녀봤는데 결국은 우리 교회가 제일 좋더래요. 뭐가 좋았냐 하니까 설교 중에 목사님이 찬양하는 게 좋더래요. 그래서 이제 가끔 찬양해야 되겠어. 그분 때문에. 특히 이렇게 보다가 그분이 와서 앉아있다 그러면 꼭 내가 찬양을, 내가 설교 중에 갑자기 찬양이 튀 나온다 그러면 아, 그분이 와서 앉아있구나, 이렇게 보면 됩니다. 감사하더라고. 목사님 찬양을 참 잘한다 그러더라고. 우리 교회 권사님들은 안 그러는데, 우리 교회 권사님들은 조명 심란하다고 말만 하지. 3부 예배 때 조명 2100만 원짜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휘황. 근데 뭐 사이코, 이거 있잖아, 사이코. 오, 나 너무 좋아. 내 체질에 너무 맞아. 얘들 좋지? 네, 좋대요, 좋대. 난 내 정신 연령이 중학교 2학년 수준이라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보지 말고, 빌립보서 4장 6절에 그러죠. 그런 상황을 보지 말고 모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시각이 높아지니까 그다음 또 감사가 나오니까 질병도 떠나고, 불평불만 싸우면요 결국은 나만 손해야.
그 사람이 잘못돼가지고 막 지적하잖아. 그럼 지적하면서 마음이 불편해졌잖아요. 아, 저 사람이 날 또 이상하게 생각했네. 내가 괜히 충고했네. 괜히 지적했지. 그럼 내 몸이 아프다니까. 그러니까 예, 항상 감사함으로. 할렐루야. 항상 감사. 그래서 하박국은 3장 19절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하나님이 나를 읽어보자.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나를 갖다가 말이에요. 높은 곳에 다니. 오늘 높은 곳으로 올라갈지어다. 높은 곳으로 다니면 돼요. 땅으로 다니지 말고 하늘을 날아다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신앙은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내 시각이, 신앙은 너의 환경이 바뀌고 주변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영적인 시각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 있는 사람이 돼요. 내가 지금 고난이 있어. 너무 힘들어. 이 고난을 통과해 버리는 거예요. 내 시각으로 오늘 영적인 세계에 들어갈지어다. 자,